좋은 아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 한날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계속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느헤미야 5장 말씀을 읽으면서 느헤미야 5장엔 1절로부터 13절에는 어두움의 기간, 고난의 시간을 의미한다고 했으면 14절부터 이제 펼쳐지는 것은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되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한다고 말씀을 이미 드렸었습니다. 오늘 5장 14절로부터 19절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면 느헤미야가 이제 맞이하게 된 새로운 아침, 그리고 새로운 각오로 쓰고 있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됩니다. 14절 말씀은 이렇게 썼지요. 내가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20년부터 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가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제 느헤미야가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형편이 나아졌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이거 권력이라면 권력 있는 자리를 움켜쥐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려울 때보다 형편이 나아질 때 어떻습니까? 어려울 때 기도를 더 합니까? 형편이 나아질 때 기도를 더 합니까? 어려울 때 그래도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하고 매달리는 모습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형편이 나아질 때가 더 그런 모습이 있습니까? 여러분, 어려울 때보다 형편이 나아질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가 좀 더 어렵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유명한 역사가이며 철학자였던 토마스 칼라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역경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한 100명쯤 있다면 성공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한 명 정도밖에 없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인간이 성공하고 출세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가 어렵다는 인간의 약점을 지금 잘 지적하고 있는 말씀이지요.
자, 그러면 느헤미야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다. 느헤미야도 지금 그 원칙에 똑같은 그러한 모습의 대상이 될까요? 느헤미야는 보다 나아진 상황, 총독이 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자기 민족을 잘 인도했던 모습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교회를 섬기는 일에, 그리고 여러분이 주어진 위치에서 하나님의 일을 맡는 그 모습 속에 한번 대입해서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한번 배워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이렇게 잘해갈 수 있었을까요? 저는 오늘 아침에 한 가지 말씀만 정리해서 먼저 드립니다. 첫째, 그는 자신의 특권을 남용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준 특권을 허투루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14절에 나오는 말씀을 한번 보세요. 나와 내 형제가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총독으로 세움을 받았는데 왕이 내려주는 하사, 왕이 내려주는 돈을, 왕이 내려주는 월급을 먹는 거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월급을 받지 않았을까요? 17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을 여러분 한번 성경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쭉 내가 먹는 상에는 유다 사람과 민장들이 150명이 있다. 뭐 이렇게 진행하면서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 살찐 양 6개, 6마리, 뭐 닭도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도 갖추고, 비록 이렇게 진행한다 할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했던 이유는 18절에 나오는 말씀 가운데 맨 마지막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 백성의 부역이 더 중했기 때문이다 라는 말입니다. 백성이 그렇게 고생하는데 지도자라는 자신이, 지도자라는 특권계층이 혼자만 호의호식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그는 특권의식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총독이 녹을 받아 사는 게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조차 사양을 했습니다. 역사 드라마 같은 것을 이렇게 가만히 보거나 혹은 다큐멘터리라든지 역사의 인물들에 대한 모습을 보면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조상들 얘기하는 겁니다. 왕으로부터 녹을 받고 사는 거예요. 밑에 하급 관리들의 그 월급이라는 게 형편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충 보면 뭐 쌀 뭐 얼만큼 뭐 요 정도.
충성하고 애쓰다가 이제 자리가 자꾸 높아집니다. 저 말단 정구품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정삼품, 정이품, 정일품 막 올라가고 이렇게 진행되면 왜 어떤 사람은 나라를 위해 충성스럽게 헌신하며 청빈의 모습을 보이는 관리가 있는가 하면 대부분 역사에 나오는 이 꼭대기에 있는 인간들은 어떻게 하면 자기 창고를 채우고 재물을 모으고 그 권력을 이용해서 사리사욕을 채우는 일이 역사에는 더 많았던 걸 생각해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그럴 수 있었는데 왜 안 그랬을까요? 그는 특권의식보다 섬기는 종의 의식이 더 많이 지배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백성을 생각하는 일이 요즘은 많아졌습니다마는 옛날에 대한민국의 권력자들이 또 세상의 권력을 잡은 자들이 백성을 그냥 이유를 대서 핑계대는 것이지 진짜 백성을 생각하면서 정치하고 그랬습니까? 그런 모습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안타까운 한심한 세월들이 옛날부터 우리나라에 내려왔다는 겁니다. 애꿎은 백성들만 죽어납니다. 제가 LA에서 유학할 당시에 섬겼던 큰 교회가 있었습니다. 부목사로 섬겼었는데 그 교회에 문구점을 하던 장로님 한 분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장로님들은 헌신적이고 충성했던 분들이었습니다만은 이 장로님은 조금 이상했습니다. 교회가 문구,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많이 필요로 하는데 큰 교회다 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좀 더 싼 곳에서 저렴하게 구할 수 있으면 그렇게 구하는 일이 진행돼야 하는 건 당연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장로님은 자기 가게 물건 안 사주고 안 쓴다고 삐져가지고 교회도 안 나오고 들락날락거리면서 그런 소리나 했었고 이런 한심한 모습들이 있었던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옳은 얘기입니까? 우리가 가진 권리는 뭐가 권리가 있다 해도 그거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일 뿐입니다. 우리가 번 돈이요, 여러분의 것이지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맡겨주신 겁니다. 그걸 잘 지키고 유용하게 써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그러기 까닭에 그 엉성한 특권 맘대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느헤미야가 좋았던 시절 그가 어떻게 처신을 하고 살았는지 첫 번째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한 날도 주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한 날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느헤미야의 좋았을 때의 모습을 배웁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총독의 특권을 남용하지 않고 백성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고통과 함께했던 이 지도자의 모습, 하나님의 교회 안에 내게 맡겨주신 모든 것들을 가지고 내 권리와 권세와 내 생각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낮아지고 숨어지고 또 복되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주여 우리도 배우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